1972년 6월 미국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텐데 워터게이트라고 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닉슨 대통령의 측근들이 닉슨 대통령의 재선을 위해서 워싱턴 워터게이트 빌딩에 있는 야당 본부에 침입하여 도청 장치를 하려고 했던 사건, 그것이 이제 72년 6월에 미국에 있었던 워터게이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닉슨의 보좌관 10명은 이 사건을 은폐시키기 위해서 음모를 꾸몄는데요. 하지만 이들이 꾸민 음모가 3주가 되기도 전에 송두리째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닉슨 정부도 막을 이 일로 인하여서 내리게 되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10명의 보좌관이 꾸민 음모가 거짓으로 드러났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백성의 마음을 잃은 거죠. 거짓으로 꾸미지 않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그것을 거짓을 덮으려고 했지만 3주도 되기 전에 다 들통이 났어요. 여러분, 세계 최강대국 대통령의 보좌관들입니다. 얼마나 머리가 스마트하겠어요? 얼마나 지혜롭고 총명하겠습니까? 얼마나 탁월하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치밀하게 정권과 정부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덮으려고 얼마나 애를 쓰고 많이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3주도 되기 전에 모든 것이 거짓으로 다 드러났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진리도 마찬가지지만 거짓은 아무리 은폐하려고 해도 결국에는 언젠가는 반드시 거짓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관련하여서 마가복음 4장 21절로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표준새번역보다 쉽게 번역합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다가 뙤박 아래에나 침상 밑에 두겠느냐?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 둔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무슨 말입니까? 진리가 되었던 그것이 거짓이 되었던 간에 모든 것은 결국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감출 수 없다는 거예요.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거짓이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거짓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 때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 꾸민 거짓이 18일도 채 가지 못해서 거짓으로 드러났는데, 무식한 갈릴리 어부들이 거짓말을 했다고 쳐봅시다. 그 거짓이 며칠 가겠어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받았고 순교까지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복음을 전하며 그들의 생을 또 감당해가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왜 그럴까? 사람이 거짓인 것 알면서도 자신의 생명을 걸고 자신의 인생을 걸 수 있는 것일까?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까? 네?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불쌍한 거죠. 거짓임을 알면서도 그 거짓을 위해서 인생을 건다? 그 거짓을 위해 생명을 건다? 있을 수 없어요. 진리를 위해서는 인생을 걸고 생명을 걸 수 있지만 거짓을 위해서는 인생을 걸고 생명을 걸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제자들, 가룟 유다를 뺀 맛디아를 포함한 12제자가 다시 되는 건데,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요, 다 예수님 부인하고 막 도망갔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진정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알게 돼요. 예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게 돼요. 자신들의 인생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한 사명을 깨닫고요, 생명을 겁니다. 죽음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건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난 2000여 년 동안 부활의 증거를 허물어뜨리기 위한 수많은 도전들이 있었지만 성경의 증언은 결코 허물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이죠. 거짓인데 여기 앉아 있습니까? 교회사의 역사가 증거입니다. 흘러온 초대교회 때부터 흘러온 교회사의 역사가 예수님의 부활의 산 증거이다. 이런 부활하신 주님 만나셨잖아요. 그죠? 다 어떻게 뭐 이렇게 언어가 짧아서 표현을 다 못하지만 분명히 인격적으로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기에 와서 예배 드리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안 만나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가, 긴가민가. 생을 살아가시면서 이 부활하신 주님을 반드시 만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거짓말장이 같아요? 거짓말장이 같아요? 제가 멀쩡한 사람 같아요? 조금 이렇게 살짝 좀 그런 사람 같아요? 아, 대답을 좀 <laughs> 멀쩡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이성적이고요. 저는 목회자로서 인생을 걸고 이 길을 걸어갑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거짓인데 이 길을 걸어가겠냐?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인데. 만약에 이 목사로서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하고 싶은 게 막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동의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절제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않았는데 인격적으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인생을 걸고 생명을 걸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느냐. 예수님의 부활은 결코 거짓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의 증언은 오늘도 무너지지 않고 살아서 역사해 가고 있다. 이거예요. 오늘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 우리가 마태복음 28장 1절로 10절에 담겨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간 여인들이 무덤의 현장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천사를 만나요. 천사를 만나서 무슨 소식을 듣습니까? 깜짝 놀라운 소식을 듣게 돼요. 분명히 무덤을 보러 갔고 무덤 속에 있는 예수님을 보러 간 여인들인데 그 현장에서 천사를 만나고 천사를 통하여서 큰 두려움과 아울러 큰 기쁨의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 소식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큰 두려움과 큰 기쁨 가운데 천사로부터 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예수님의 12 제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빨리 무덤을 떠나 달려가는 길에서 놀라운 사실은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요. 남자들 많이 각성해야 됩니다. 여자들이 먼저 예수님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증언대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숨을 거두시니라 명확하게 죽음에 대해서 선언합니다.
죽지 않으면 부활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반드시 부활을 하려면 죽음이 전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진리가 뭐냐? 오늘 세 가지를 좀 마음에 새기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메시지가 뭐냐? 첫째, 죽음이 인생의 끝이 아니다. 이걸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다. 죽으면 다 끝나는 줄 알아요. No. 예수님의 부활은 여러분 죽음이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다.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이 이 땅에 살다가 죽으면 끝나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는 겁니까? 부활이 있다는 것이고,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삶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에게 이 땅을 살면서 긴장해야 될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사랑한 그 친구가 있는데 그 나사로입니다. 나사로에겐 두 누이가 있었죠. 마르다와 마리아라고 하는 두 누이가 있었는데 나사로가 죽은 거예요. 그리고 죽은 지 나흘이 된 겁니다. 시체가 썩어가는 거예요. 돌무덤에서. 그 나사로를 살리러 가는 길에서 이 나사로의 누이가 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한 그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어요. 믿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삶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이 영원한 삶에 대해서 뭐라고 증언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생은 죽음으로 끝날 수 있으나 삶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 후에는 부활이 있고 죽음 후에는 반드시 영원한 삶이 있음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또 성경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부활과 영원한 삶이 있음을 보여주는 분명한 사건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100년, 100세 시대라 그러잖아요. 옆 사람 한번 살짝 보세요. 몇 세까지 사실 수 있나? 몇 세까지 살고 싶으신가? 최소한 100세까지는 아프지 않고 물질적 부용함이 없이 영적인 복을 누리면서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죠? 이런 복을 빌면 좋아서 아멘 아멘 하세요. 네. 여기서 메시지 끝나면 좋겠죠. 그죠? 100년이면 끝날 이 땅에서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이 땅의 삶의 무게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영원한 삶의 무게중심을 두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어디에 삶의 우선순위를 둬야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우리 이거 한번 생각해야 돼요. 영원한 삶에 당연히 우선순위를 두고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하루하루의 삶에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충실하셔야 돼요. 성실하게 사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보다 일상의 삶에서도 뒤지지 않고 오히려 더 충실하고 더 열심히 더 노력하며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고 나그네와 같은 삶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항상 영원한 삶을 준비하며 언제 떠나더라도 미련 없이 아쉬움 없이 떠날 수 있는 영원한 삶을 준비하며 하루하루를 삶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에서 만나야 돼요? 어디에서 만나야 돼? 그러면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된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우리는 다 알잖아요. 그죠? 잘 사셔야 돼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삶을 가지고 천국과 지옥의 영원한 삶을 판결하시잖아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통하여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과 영원한 삶이 있으니 이 땅의 삶을 잘 사세요. 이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될 진리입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 모든 그리스도인은 부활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아멘. 무엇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부활에 대한 믿음과 무엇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돼요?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돼요. 왜요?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부활의 사건이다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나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놀라지 않네요. 영원한 삶이 달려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의 부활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9, 20절에서 바울은 관련하여 뭐라고 증언하는가 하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땅에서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거예요. 첫 열매는 앞으로 열매가 계속 열린다는 거예요, 안 열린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열린다는 거예요. 앞으로 열매가 계속 열릴 텐데 앞으로 열릴 그 열매의 첫 부활의 열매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부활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 된다는 겁니다. 놀라운 성경의 증언이에요. 장례를 제가 이렇게 참 많이 또 이 위치에 있다 보니까 또 많이 치르게 되는데, 장례를 치르면 이렇게 가끔씩 표정을 좀 살펴봐요. 이렇게 유족들 표정을 살펴보면 이 믿음을 가지고 장례에 임하는 자들이 있고 그렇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은 또 전체적인 기독교 장으로 진행이 될 때 이렇게 보면 긴가민가 하기도 하고 안 믿고 분위기 속에서 또 이렇게 장례에 참여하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이런 생각들을 갖는 거죠. 하관 예배 때 제가 늘 또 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는데, 화장해서 한 줌의 재로 일단 변했어요. 그게 또 어디로 갑니까? 흙으로 돌아가요. 아니, 사람이 저렇게 변했는데, 평생 쓰시고 사용한 육신의 몸이 저렇게 바뀌었는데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 있을 수 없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참여하는 또 유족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의 진리와 말씀 따라 부활의 진리를 믿고 믿음과 소망 가운데 또 이 장례를 참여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고요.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고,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건 우리도 부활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5장 42절로 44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으로 인하여 결코 절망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을 가장 절망케 하는 사건이 있다면 죽음 아니겠어요? 그죠? 예수님의 부활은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인하여? 죽음으로 인하여. 또 한 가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마음에 새겨야 될 진리가 있다면 죽음이 아무리 강하더라 할지라도 결코 생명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다시 말해 죽음의 권세인 사단은 결코 생명의 권세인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걸 분명하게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에 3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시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 진리를 선명하게 깨달을 수 있다. 패배한 것 같잖아요. 그죠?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까. 금요일도 이 메시지를 함께 나눈 패배가 아니었어요. 잠시 패배한 듯 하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권능 가운데 죽음의 권세는 완전히 깨뜨려지고 부활하신 주님을 통하여 인류에게 새로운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렸다. 열렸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과 죽음의 권세를 결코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죽음이 더 이상 두렵지가 않아요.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죽음의 권세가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인생을 얼마나 강하고 담대하고 멋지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모든 두려움의 뿌리와 근원은 죽음 아니겠어요? 죽음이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죽음의 권세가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죽음과 죽음의 권세로부터 그 영혼이 자유로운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강하고 담대해집니까? 사람이 마음이 그토록 강하고 담대해지면 그 삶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게 세워지겠어요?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찌그러들고 삶이 찌그러들고 인생이 찌그러들고 무너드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부활의 산소망과 믿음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이 땅에서 하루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될 중요한 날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과 영생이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죽음의 권세가 결코 생명의 권세를 이길 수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우리는 우리의 부활과 우리의 영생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극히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죽음의 권세를 능히 이기며 부활과 영생에 대한 산소망 가운데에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없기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날마다 우리의 부활과 우리의 영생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소망 중에 하루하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찬양하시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성가대는 칸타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박수하며 찬양합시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아멘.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고백합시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아멘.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아멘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아멘 아멘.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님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죽음이 우리의 인생의 끝인 것 같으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통하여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고 영원한 삶이 있음을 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에 그 부활의 진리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도 동일한 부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죽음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결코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생명을 이길 수 없음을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여, 내 안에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우리 안에 죽음 이후에 우리가 누릴 영원한 삶, 부활과 영생의 삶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모든 죽음의 권세, 어둠의 권세 두려워하지 않고 극히 강하고 담대함으로 우리의 부활과 우리의 영생을 믿음으로 소망 중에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주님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